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음, 이십 년차 영어 강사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도 하루도 빠짐없이 영어 공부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저는 예, 투자합니다. 어떻게 보면 공부라고 보기보단 이제는 그냥 영어가 제 인생의 가장 큰 부분이죠. 그리고 영어를 뭐 일상생활에서 당연히 많이 사용, 사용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저한테는 또 그게 공부이기도 합니다. 저한테도 영어가 모국어는 아니니까요. 예. 근데 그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제가 늘 제 영어가 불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제 영어가 불만족스럽고 늘 어떻게 보면 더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러니까 그게 저를 매일매일 부단하게 노력하게 만드는 겁니다. 근데 감히 말씀드리지만 저도 오래 영어 강사 생활을 하고 그리고 정말 저는 이제 해외에서 공부했던 친구들도 많이 수업을 하고요. 이십 년 동안 예, 대부분 이제 그런 학생들을 많이 수업을 합니다. 뭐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영어 잘하는 학생들하고 늘 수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제 운은 아니죠. 솔직히 제가 그만큼 그런 급이 되고 그런 능력이 되니까 또 그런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저는 뭐 제 영상을 혹시 몇 번 보셔서 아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 아마 모르시겠죠. 저는 참고로 어 제 강사식, 강사 그 생활을 하면서 그 외고 재학생들에게 외고 입시가 가장 치열하던 시기에 외고 재학생들, 즉 유학 준비하는 그런 외고 재학생들에게 SAT Critical Reading 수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에스에이티는 미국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라고 하죠. 하지만 어 정말 대한민국 영어 강사 중에서 SAT Critical Reading, 지금은 이제 뭐 에스에이티가 또 새로운 예, 버전이 나왔지만 어쨌든 SAT 그런 강의를 할 수 있는 강사들이 정말 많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영어 강사 중에 SAT 강의를 경험해 본 강사라면 거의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부분이 이제 교포나 정말 해외 명문대 나온 그런 강사들이 대부분 SAT 강의를 하거든요. 근데 어 저도 어쨌든 SAT Critical Reading 강의를 외고 재학생들, 해외 유학 준비하는 그런 우수한 학생들한테 제가 강의를 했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저는 어 영어 강사 중에서도 소위 말하는 아주 스펙이 좋은 강사 중에 한 명입니다. 어떤 분들은 에이, 거짓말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아, 예, 사실입니다. 뭐 제 다른 스펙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제 나름 강사로서의 스펙이 괜찮습니다. 참고로. 하지만 저는 늘 영어 공부에 진심이고요. 제 자신이. 제 자신의 영어에 늘 불만족스럽습니다. 근데 그 불만족스러움이 저를 계속 그렇게 영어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아쉬운 거는 저도 이제 강사 생활을 하지만 다른 강사분들을 어떻게 뭐 디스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닙니다. 근데 정말로 영어, 자기의 영어에 그렇게 영어 실력에 진심인, 그렇게 향상시키려고 진심인 강사들이 많지 않아요. 음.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정말 대한민국 영어 교육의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맨날 똑같은 소위 말하는 뭐 내신, 영어 내신 문법 요즘 더 강화됐죠. 그런 것만 가리키는데 뭘 어떤 뭐 영어 잘하는 게 전혀 의미 없거든요. 영어 잘하는 영어 강사가 투부정사 잘 가리키겠습니까, 여러분? 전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노력할 필요가 없는 거야. 맨날 그런 거나 가리키면 되니까. 제가 속된 말로 그런 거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건 영어가 아니거든요. 그런 영어만 맨날 가리키면 되고 애들 내신에서 백 점 만들었냐, 구십육 점 만들었냐, 구십 점 만들었냐 그게 중요한데 뭐 영어 잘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 영어 능력이 심지어는 영어를 못하는 사람도 내신 영어 잘 가리킬 수 있습니다. 영어 능력이 정말 최악인 강사도 아이들 뭐, 예, 쪼아가지고, 예, 맨날 뭐, 어, 반복 반복 해가지고 내신 영어 시험 백 점 만들면 왜 한국에선 좋은 강사라고 또 인정받잖아요. 그러니까 코미디입니다. 그러니까 강사들이 영어를 잘할 필요가 없는 거야. <laughs> 수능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능 영어 뭐 강사분들 중에서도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영어를 잘해야 될 이유가 없어. 왜냐면 수능 영어만 아주 그냥 전문적으로 분석해가지고 분석가가 되면 되거든요. 그냥. 그러면 학생들 뭐 일 등급 나오게 하고 뭐, 예? 등급 낮은 학생들 수능 영어 분석해가지고 등급 올려주고 그러면 좋은 영어 강사가 되는 거잖아요. 한국에선. 그러니까 굳이 영어를 잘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영어 잘하는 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뭐 정말 저도 제 아이가 영어를 거의 모국어처럼 구사하지만 영어라는 건 어릴 때 자연스럽게 습득한 친구들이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 캐나다 시민권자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나이를 먹고서 영국 유학도 간 거고, 예, 이십 대 시절에 영국 유학. 어떻게 보면 십 대 시절에 막 어린 시절에 제 아이처럼 그렇게 영어를 습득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반백살인데 어, 대한민국에서 반백살 분들 영어 배운 거 기억해보면 정말 어이없는 영어를 배웠습니다. 저희는.
예, 저희 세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이십 대 때 영국 유학 생활을 경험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나이가 먹은 상태에서 가족하고 같이 어, 캐나다에 이민 가서, 물론 저는 캐나다에서도 공부도 하고, 그리고 전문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뭐 직장 생활도 하고, 뭐 영국에서 유학도 하고, 다양한 경험들이 있지만, 어쨌든 이제 요즘 뭐 저도 말레이시아에 있지만 이제 말레이시아에 막 조기유학 오는 그런 꼬마 친구들처럼 아주 어린 나이에 뭐 초등학교 시절, 뭐 중학교 시절 그런 시절에 영어를 습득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 그런 친구들을 보면, 물론 제가 그런 친구들보다 영어를 못하지 않죠. 그러니까 또 그런 친구들을 가리키는 거고요. 하지만 왜 아주 어렸을 때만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뭐 발음 같은 거, 예, 그런 거는 제가 따라갈 수가 없죠. 제가 노력으로 따라가기가 참 힘듭니다. 물론 뭐 성인이 돼서도 정말 뭐 그런 분들이 교포 뺨치게 <laughs> 영어를 잘하는 분들이 한두 명은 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정말 말 그대로 한두 명입니다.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티비에 나올 정도의 어떻게 보면 언어적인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죠. 하지만 그냥 보통 이제 평범한 사람들, 어떻게 보면 범인이라고, 하-, 범인이 평범한 사람 맞죠? 예. 어, 평범한 사람 기준에서는 아무리 몇십 년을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어릴 때 그 친구들의 그런 능력들, 어릴 때 이제 영어를 배운 친구들의 능력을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잘하는 부분도 많지만 노력으로 그거는 이제 커버가 되는 거고요. 즉, 예. 노력이 아닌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한테는 결, 결코 넘어설 수 없는 벽같이 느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네요. 제가 영어 공부를 정말 진심을 담아 한 게 한 만 이십, 이제 한 칠 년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예, 제 아이를 보면 부럽습니다. 정말 아무 노력, 저는 제 아이가 영어하는 걸 봤잖아요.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 노력 없이 그 부모가 만들어준 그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한 거잖아요. <laughs> 저는 정말 부럽습니다. 진심. 제 아이지만 제가 어떻게 보면 아빠로서 부모로서 저랑 제 와이프가 아이에게 그런 환경을 제공해 준 거 맞죠. 그렇지만 제 아이를 보면 부럽습니다. 제 아이한테 이야기합니다. <laughs> 부럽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예. 근데 뭐 제가 가질 수 없는 능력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또 제대로 어, 제가 제 아이, 예, 영어 당연히, 예, 가리킵니다. 제 아이도 제가 영어 가리킬 수 있고요. 당연히, 예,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계속 저를 자극하는 그런 동기부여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꼭 동기부여라는 게 항상 긍정적인 것만 동기부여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내가 부족한 거를 계속 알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아마 눈 감는 날까지 해도 저는 제 아이의 그런 좋은 발음과 예, 소위 말하는 그런 거를 못 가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다는 아니거든요. 네. 제가 그동안 많은 읽었던 그런, 예, 소위 말하는 원서, 어떻게 보면 뭐 수백 권, 왜 수백 권만 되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영어 독서 많이 해서 정말 엄청난 양의 그런 독서, 그리고 또 이제 공부하면서 뭐, 예, 유학생활 하면서 쓴 그런 에세이들, 소위 말하는, 예, 그리고 뭐 논문들, 그런 거 생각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정말 엄청나죠. 일반 한국 분들하고는 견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어 강사 중에서도 정말 예, 그런 SAT 강의를 할 정도의 강사는 제가 아까 영 점 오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이내입니다. 그 이내. 특히 이제 저같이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또 이렇게 성장한 사람 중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영어 강사하면서 음, 만나본 적이 없어요. 참고로. 이십 년 영어 강사하면서. 그러면 여러분, 아, 저 사람 겸손하지 못하네 이러시겠지만 저 겸손합니다. 저 겸손해요. 어, 저는 어디 가서 영어를 잘한다는 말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불편하지 않은 겁니다. 불편하지 않다는 건 제가 맨날 사용해도 어, 제가 직업적으로도 사용하고 그냥 예, 불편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히 어디서 뭐, 예, 잘한다고 말하기는 그렇죠. 근데 의외로 또 정말 영어가 별론데도 한국에선 대우받는 사람들도 많고 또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보면 좀 그런 상황들이 좀 코미디 같아요. 코미디 같습니다. 근데 그 어떻게 보면 한국의 그런 입시 교육, 입시 영어라는 환경이 그런 좀 우픈 그런 코미디 같은 현실들을 자꾸만 자꾸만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게 학생들한테도 당연히 마이너스겠죠. 예. 제가 늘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 한국식으로 영어 공부한 친구들은 한국에선 뭐 그게 입시로서 뭐 내신 백 점 맞고 수능 일 등급 맞으면 한국 입시에선 큰 어떤 플러스가 될지 몰라도 영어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 뭐 중고등학교 내신 시험, 뭐 고등학교 기준 내신 일 등급, 영어 일 등급이라고 영어 잘하는 거 아니고요. 어, 중학교 기준 내신 영어 시험 백 점 맞는다고 해서 그 학생이 영어 잘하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laughs> 네. 물론 영어를 잘하는데 뭐 한국 입시 영어까지 아주 네, 열심히 해가지고 점수가 잘 나오는 친구는 네, 또 그런 친구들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냥 왜 한국에서 공부한 친구들 기준으로 예, 그냥 계속 그렇게 입시 영어만 공부한 친구 기준으로는 아무리 영어 성적이 좋다고 해도 그 친구는 영어를 잘할 확률이 거의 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능까지 해가지고 대학교에 가면 그런 친구들은 평생을 살면서 영어를 잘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 황금기 같은 그 중고등학교 시절을 다 그런 입시 영어에 올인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입시 쪽으로 뭐 소위 말해서 아주 뭐 우리가 말하는 뭐 서연고 정도 가고 뭐 원하는 전공이나 뭐 더 잘 됐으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겠지만 그렇지도 못하다면 그 친구들은 영어적으로도 좋아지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왜냐하면 대학생 정도 나이가 되면 여러분 언어를 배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언어를 배우는 게 쉽지 않아요. 어. 어떤 분들은 아이 뭐 한국 사람이 영어 못하면 어때? 뭐 대학 좋은데 못 가도 영어 못하면 뭐 그게 뭐 생활하는데 무슨 지장이 있겠어? 그거는 정말로 아주 우물안 개구리 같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우물안 개구리 같은 생각. 영어를 잘하면요, 영어가 불편하지 않으면, 영어 능력이 되면 한국 사람들이 어, 한국 밖에서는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고, 특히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 한국보다 훨씬 더 좋은 대접을 받으면서 어, 직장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어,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지금 저 같은 막 오십 대 아저씨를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 영어 능력이 좋은 이십 대 친구들은 어, 한국에서 만약에 기회를 잘 잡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왜 한국의 뭐 입시 교육 그런 하에서 뭐 소위 말하는 뭐 명문대에 진학 못한 친구들도 있고, 경쟁에서 뭐 취업 시장에서 그런 여러 가지로 예, 자기가 원하는 그런 대우를 못 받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한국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대학 입시뿐만 아니라 뭐 이런 취업 시장도. 하지만 영어 능력이 있는 친구들은 한국 밖에서 어, 기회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굉장한 큰 차이인데 많이 그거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모르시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누가 얘기해도 그거를 되게 귀뚱으로 듣는다고 하나요? 어, 그러기 때문에 계속 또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안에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뭐 우물안 개구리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물안 개구리 맞고요. 저한테 어떤 분들은 뭐 그런 얘기하면 너 잘났다 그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안타까운 겁니다, 여러분. 영어 능력이 있으면 한국 밖에서 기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어리면 어릴수록 더 기회가 많습니다. 음.
그거를 조금 좀 미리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그게 어린애들이 그렇게, 어린 친구들이 어떻게 대비합니까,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모가 어떻게 보면 그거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아이가 그냥 계속 입시 영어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딱 대학 갈 시점에서 자기 목표를 못 달성했다. 그럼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적습니다. 네. 그러면 또 꺾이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말씀드리지만 그때까지 그래도 이런 영어적으로, 언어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친구들은 한국 밖에서 또 뭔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부모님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적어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영어 공부하는데 시간과 돈 엄청 쓰잖아요. 그 이유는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영어 잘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돈 없이 영어 잘하기가 힘듭니다. 솔직히 어떤 분들은 뭐 인터넷 다 되고 온라인 뭐 다 되니까 된다고 하죠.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뭐 아빠표 영어, 엄마표 영어 해가지고 잘 되는 분들은 그래서 그게 브랜드화 되잖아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걸로 또 브랜드화 해가지고 예, 굉장히 성공하는 겁니다. 누구나 다 예, 돈 안 들이고 노력으로 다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다 저같이 될 수 있습니까? 다 미친 듯이 몇십 년 동안 영어만 팔 수 있습니까? 그거 안 되거든요. 그게 안 됩니다. 게다가 요즘 친구들 되게 바쁘잖아요. 꼬마 친구들도 그럼 뭐 학교 공부, 학원 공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은 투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영어를 잘하려면 많이 투자해야 돼요. 그게 돈이든 시간이든 많이 투자해야 되고, 특히 이제 부모님이 제대로 그래도 영어 교육에 대한, 내 아이 영어 교육에 대한 마인드가 제대로 서 있지 않으면 이도저도 안 됩니다. 이도저도 안 됩니다. 음. 절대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마세요. 뭐 지금 벌써 자녀가 다 커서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예. 네. 그리고 또 뭐 영어가 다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다는 아닌데요. 어, 영어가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은 인생의 기회가 다릅니다, 여러분. 음, 그거는 아셔야 돼요. 물론 뭐 그 기회를 나는 전혀 내 인생에서 의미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뭐 할 말이 있습니까? 하지만 어, 어차피 한국에서는 정말 그 입시를 포기한 학생들 아니고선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쨌든 영어를 입시 영어 때문이라도 무지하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돈도 엄청 쓰잖아요. 뭐 내신 대비 수업, 뭐 수능 영어, 모의고사 영어. 안 그렇습니까? 고등학교 뭐 영어 내신 대비 학원 주구장창 다니고 돈이나 쌉니까, 여러분? 뭐 내신 영어 하면 돈 쌉니까? 아닙니다. 학원비란 건 다 똑같습니다. 예. 그 교육청에서 그 어떻게 보면 받으라는 그 비용을 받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다 비, 비슷합니다. 그리고 뭐 과외 같은 거 하면 입시 영어에도 과외비 쌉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근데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런 영어는. 어쨌든 여러분들은 좀 적어도 자녀 영어 교육에 있어서는 좀 현명하게 어떤 게 맞고 이왕이면 똑같이 투자하고 똑같이 시간을 쓰고 똑같은 비용을 투자했을 때 영어 제대로 배울 수 있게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예, 맨날 예, 내신 시험이나 수능 영어 그거에 음, 목매는 그런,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어를 잘하면 내신 영어나 수능 영어 그런 거 목 안 매도 여러분 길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꼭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비용을 썼을 때 제대로 나중에 아웃풋이 나올 수 있게 돈도 쓰시고 시간도 쓰시고 그렇게 자녀들의 영어 교육에 예, 올인하시면 그거는 여러분 나중에 자녀한테 플러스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너무 막, 예, 제가 이렇게 손 같은 거 많이 움직이면서 이야기하는데, 음, 네, 좀 익숙하지 않으시더라도, 뭐, 예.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